그거 알아? 기축통화, reserve currency란? 기축통화는 국제 거래에서 기준이 되는 화폐야. 쉽게 말해 전 세계가 공통으로 신뢰하고 쓰는 돈이지. 현재 미국 달러 USD가 대표적인 기축통화야. 왜 달러가 기축통화일까? 1. 미국의 경제력, 세계 최대 경제대국이야. 경제 규모가 크고 안정적이지. 2. 국제무역의 중심, 석유, 원자재 같은 핵심 상품들이 대부분 달러로 거래돼. 3. 강력한 금융 시스템, 뉴욕 증시, 글로벌 은행 시스템이 달러 중심으로 운영돼. 4. 정치 군사적 영향력, 미국이 가진 국제적 영향력이 달러 신뢰도를 높여. 기축통화가 가진 힘. 환율 안정성, 기축통화는 가치 변동이 적고 글로벌 금융시장의 기준이 돼. 무역과 투자에서 유리, 기축통화를 가진 국가는 환율 리스크 없이 무역이 가능해. 국채 발행이 쉬움, 미국은 달러를 찍어도 수요가 많아서 인플레이션 걱정이 덜해. 미국 달러 외의 기축통화 후보는 유로와 EUR, 유럽연합 EU의 통화지만 미국만큼의 경제력과 정치적 영향력은 부족해. 중국 위안화 CNY, 중국 경제가 성장하고 있지만 자유롭게 거래되지 않아서 한계가 있어. 일본 엔화 JPY, 영국 파운드 GBP, 안정적이긴 하지만 세계 시장에서 달러를 대체하기엔 부족해. 기축통화는 바뀔 수 있을까? 역사적으로 보면 영국 파운드가 미국 달러로 바뀐 적이 있어. 하지만 지금 당장은 달러를 대체할 강력한 후보가 없어. 기축통화가 바뀌려면 경제력, 무역 비중, 금융 시스템, 국제적 신뢰가 모두 뒷받침돼야 하는데 아직 달러를 능가하는 통화는 없지. 결론. 기축통화는 단순한 돈이 아니라 세계 경제 패권과 직결된 문제야. 달러의 지위가 유지되는 한 미국은 글로벌 경제의 중심에 있을 거고 다른 나라들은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 한 줄 평, 세계 경제의 왕좌는 단순한 돈이 아니라 힘과 신뢰의 결과다.